아, 왜 그래? 모를 수도 있지. 아무튼 일본 그림에 고흐가 영향, 영향을 받았어. 영향을 받았고 어, 일본에도 갔다 온 거지. 전문가라고? 만화 전문가. <laughs> 미술 전문가는 아니고. 미술 전문가라고 안 그랬는데. 너네 너무 날 너무 몰아붙인다. 좀 그런 좀 그런데. 미술 작품 잘 몰라. 미술 작품 잘 몰라. 어, 내가 전문가가 아니라고 했잖니. 어, 미술 전문가라고 말한 적 없고 만화 전문가라고 그랬지. 미술 얘기는 잠깐 얘기한 거지. 뭐, 뭔 얘기하다가 그 얘기가 나온지 모르겠지만 뭐 얘기하다가 얘기 나온 거고. 아, 그래? 형님. 미술은 기본적으로 막 만화가처럼 마감 시간에 그렇게 막 쫓겨가면서 작업을 막 그렇게 급하게 하진 않는다는 얘기지. 좀 그 화가들이 좀 작업을 좀 느긋하게 하는 편이잖니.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잖니. 만화가처럼 막 이렇게 하진 않잖아. <laughs> 화가가 작업을 그렇게 하진 않잖니. 이제 그런 걸 얘기한 거고. 어, 화가들이 만화가처럼 이렇게 막 마감 시간에 쫓겨가면서 작업을 하진 않는다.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그 얘기를 다른 얘기를 한 게 아니고. 전문가라고 얘기하면서 얘기한 게 아니라니까. 내가 미술 전문가라는 얘기 한 번도 안 했어. 무슨 미술 전문가라는 얘기 하지도 않았구만. 그냥 얘기한 거지. 그리고 아까 내가 고, 고 얘기한 건 맞는 그 사실이고, 고가 일본 그림체에 영향을 받은 건 사실이야. 음, 그래, 허니레모나, 그래, 그래. 일본 그림체에 영향만 받은 게 아니라